안녕하십니까. 노무법인 예담TV 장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예담 초인 초청 인터뷰입니다. 그래서 각계각층에 있는 유명 인사들을 모시고 여러 가지 사회 현상이나 이슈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공무원 인사혁신처 주무관으로 계신 신인교 주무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laughs> 인사드릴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장애인식 개선센터에서 인식개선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인식개선 강사를 하고 있긴 한데 본업은 따로 있습니다. 본업은 인사혁신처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서 국가직 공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잘생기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장애인 인식 개선 센터에서 이제 강사로 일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장애인의 개념과 어떤 적절한 용어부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사실 뭐 이런 것들은 뭐 매체나 SNS 같은 걸 통해서 이미 많이 전파가 돼서 뭐 되게 식상한 내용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뭐 간단하게 정의를 하자면 뭐 장애인이라고 하면 그 장애인 복지법상에 신체적이나 정신적 장애로 인해서 오랫동안 뭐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제약을 받는 자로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 이제 사회가 조금씩 변화함에 따라서 그 장애나 장애인에 대한 개념 자체도 조금씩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어떤 개별적인 의료적인 관점에서 장애인을 바라봤다면, 뭐 예를 들면 저처럼 휠체어를 타고 있는 장애인 같은 경우는 뭐 휠체어를 타는 그런 어떤 신체적 장애를 가진 저에게 초점을 맞췄다면 요즘은 이제 좀 사회적인 모델로 많이 변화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뭐 예를 들면 저처럼 휠체어를 탄 장애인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뭐 경사로를 설치해 준다든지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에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해줌으로써 저처럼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도 사회생활을 하고 어떤 사회에 복귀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사회적으로 도와주면서 상호작용을 해주는 이런 쪽으로 지금 장애 개념이 조금씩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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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휠체어를 타고 계신데 그 장애인으로서의 어떤 고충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네. 예, 뭐 저도 사실 중도에 사고로 인해서 장애를 입은 케이스고요.
네. 네.
사실 저도 장애를 입기 전에는 장애인에 대해서 전혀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뭐 그렇긴 한데, 막상 장애를 입고 나서 장애인으로서 사회생활을 다시 시작했을 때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그쵸. 네. 네. 네, 네.
일단은 뭐 비장애인들도 동일하게 직장에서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런 어떤 직업을 얻을 수 있는 기회에 있어서 굉장히 좀 차별이나 제약 같은 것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쵸. 그쵸.
뭐 예를 들면 서류 전형 같은 거는 어쨌든 뭐 장애가 드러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합격을 했는데 면접에 가서 뭐 특별히 내가 뭔가 이 직무에 있어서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뭐 면접에서는 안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뭐 그런 경험들이 좀 반복돼서 자신감을 많이 잃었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네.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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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음, 음.
뭐, 예.
장애인 그 의무 고용률이란 게 있긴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도 미비하죠.
그렇죠. 예.
네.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의무 고용률 덕에 지금 다시 사회에 복귀해서 이제 뭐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 아직도 그냥 고용부담금을 납부하면서 그냥 뭐 장애인 채용을 하지 않는 그런 기업들도 많이 있어서 좀 많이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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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아무래도 생활을 하실 때도 어려움이 많을 것 같은데, 대표적인 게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일단은 뭐 다양한 장애 유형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장애 유형에 따라서 뭐 불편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겠죠.
음, 네네.
많이 있는데 일단 어쨌든 저는 휠체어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휠체어를 타고 생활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불편함들이 일단 있을 텐데요.
네네. 음, 네네네. 네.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접해 보셨을 그런 뭐 부분들이긴 한데, 계단만 있는 뭐 예를 들어 경사로가 없는 건물에 진입을 한다라든가 이럴 때 뭐 저 혼자 진입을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럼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 같은 곳에서 위층에 올라가야 될 때 그런 제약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제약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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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뭐 이곳에 올 때 차를 운전해서 오는데 저도 사실은 참 부끄럽긴 한데 장애를 입기 전에 왜 이렇게 장애인 주차장 넓지 이런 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막상 장애를 입고 보니까 운전을 하려면 운전석 문을 활짝 열고 휠체어를 운전석 옆에 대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 올라탄 다음에 휠체어를 접어서 차에 싣고 뭐 내릴 땐 그 역순으로 내리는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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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예, 음, 음,
그렇다 보니까 문을 활짝 열지 않으면은 차에 타거나 내릴 수도 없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일반 주차장 같은 경우는 비어져 있어도 제가 거기 들어가면 주차를 한다고 해도 내릴 수가 없고요.
음, 음, 나올 수가 없지. 예,
예, 운 좋게 뭐 옆에 비어져서 거기 주차를 했다고 해도 옆에 다른 차가 주차를 하면 다시 뭐 탈 수 없는 그런 좀 어려운 상황들이 있거든요.
음, 차가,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좀 문제들이 사실 생활하는데 뭐 가장 큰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음, 네. 네. 그러면은 이런 생활상 어려움도 있지만 또 이렇게 어떤 사람들의 인식, 사회 인식상의 어려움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네. 지금은 사실 많이 좋아졌거든요.
네,
뭐 일단은 그냥 일상생활에 있어서도 식당이나 이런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에 갔을 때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거나 심지어는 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뭐 그런 경우들도 많이 겪었었고요.
네. 어, 네.
근데 뭐 어쨌든 요즘은 매체의 영향이라든지 뭐 인식 개선이라든지 이런 교육의 영향으로 많이 좋아진 건 사실인데요.
음, 네.
아직도 이제 그런 장애인에 대한 보이지 않는 편견이나 선입견 같은 거는 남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직장 생활에서 오는 그런 좀 선입견이나 편견 같은 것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새로운 부서에 배치가 됐는데 저의 능력이나 뭐 이런 거 보지 않고 저 친구 휠체어를 탔네?
음, 음, 음,
뭐 장애인이네?
음, 음,
오면 뭐 우리한테 좀 해가 되지 않을까? 우리 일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음, 음,
뭐 이런 뭐 보이지 않는 그런 시선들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처음에 약간 오기 같은 걸로 일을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음, 음, 음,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게. 이런 오기로 시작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런 좀 편견이나 선입견들이 없다면 장애를 입으신 분들도 뭐 직장이나 이런 데 가서 본인의 능력을 좀 가감없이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예, 그런 것도 좀 아쉽고.
아니, 몸을 쓰는 직무도 아니고 그냥 사무직이고, 어떤 그 일을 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전혀 차이가 없는데도 그런 인식이 있나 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뭐 나쁜 마음이 있어서 나쁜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접해보지를 못하신 거죠.
음, 음, 음,
장애인 직장 동료를 접해보지 못하고 장애인 친구를 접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어떤 낯설음, 이해의 부족이라고 생각을 하지 뭐 나쁜 마음이라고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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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 똑같잖아요.
음, 음, 음,
비장애인도 마찬가지잖아요. 서로 이해의 폭을 넓혔을 때 그런 편견들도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우리 사회에서 어떤 장애인들을 위해서 개선해야 되는 핵심 포인트 같은 게 좀 몇 가지 있을까요?
네. 뭐 일단은 제가 몇 가지를 이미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네, 네, 네,
일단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불편함이 있는 건 사실인데 똑같아요.
음, 음,
뭐 여기 계시는 우리 장노무사님이 저를 장애 이전부터 알아서 좋은 선후배 사이로 관계를 맺었듯이 지금 제가 휠체어를 타고 있지만 그 관계가 바뀐 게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음. 더 잘 나가죠.
<laughs> 그런가요?
네.
사실 인식 개선이라는 단어도 저는 별로 바른 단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음,
그냥 장애를 좀 이해하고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하면 사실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반대로 이렇게 장애가 없다가 딱 이렇게 갖게 됐을 때 새롭게 얻게 된 게 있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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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사실 잃은 것도 많다라고 생각하는데 얻은 게 굉장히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장애를 입지 않았다면 아마 장애나 장애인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을 거고요.
음,
주변에 이제 굉장히 좋으신 분들 많이 있거든요. 장애를 입었지만 또 굉장히 열심히 생활하시고 좋은 마인드로 이렇게 생활하시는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은데, 그 사회의 또 다른 분야의 분들하고 서로 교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는 장애인의 삶뿐만 아니라 비장애인의 삶을 동시에 경험했기 때문에 그 두 개의 그 어떤 바운더리를 다 경험함으로써 오는 굉장히 폭넓은 경험, 폭넓은 사람들과의 교감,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가장 얻은 것 중에 가장 큰 소중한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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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네네. 제가 강의를 항상 다니면서 하는 얘기인데요.
네. 네.
다르지 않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겉으로 보여지는 달라지는 모습 때문에 사실 생기는 것 같긴 한데 다르지 않다라는 거, 똑같다라는 거 요거 하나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장애 유형에 따라서 조금씩 분명히 도움과 배려는 필요합니다. 신체적인 어떤 제약으로 인해서 분명히 필요한 건 있지만 그런 배려와 관심, 그걸 더했을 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울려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회가 좀 더 빨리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아유, 잘생기신 것만큼 말씀도 잘하시네요.
아이고, 예.
지금까지 이 장애인 인식 실태와 개선 포인트에 대해 알아봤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회사나 또는 실생활 주위에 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대할 때 말씀하신 것처럼 똑같은, 우리와 다 전혀 다를 게 없는 똑같은 분들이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노무법인 예담TV 장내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